안녕하세요. 오늘 사연은 바람둥이 시아버지로 인하여 며느리와 아들의 고충을 전해드립니다. 시아버지를 처음 봤을 때 솔직히 나는 깜짝 놀랐다. 아니, 놀랐다는 표현으론 부족하다. 그냥 충격이었다. 한 손엔 양주잔, 다른 한 손엔 마이크. 그 연세의 클럽 조명 아래서 춤을 추는 시아버지를 보는 순간 나는 이 결혼이 맞았는지 심각하게 고민했다. 시아버지는 올해 68. 보통 이 나이면 아침에 무릎이 시큰거리고 혈압약에 당뇨약에 하루 스케줄이 병원 진료로 가득 차야 정상 아닌가. 그런데 우리 시아버지는 오히려 그 나이에 청춘을 다시 사는 중이셨다. 남편 말로는 어머니 돌아가시고 한 3년쯤. 그때부터 슬슬 시아버지가 변하기 시작했단다. 처음엔 뭐 친구들이랑 여행 다닌다고 했고, 그 다음엔 등산 모임이니 합창단이니 하시더니 어느 날부터인가 댄스 동호회 얘기가 나왔다. 댄스. 나는 그 단어부터 불안했다. 불안은 늘 맞는다. 처음 내가 시아버지의 여자 문제를 눈치챈 건 시아버지 댁에 갔다가 거실에서 발견한 빨간 립스틱 자국 때문이었다. 컵에 선명하게 찍힌 그 자국. 문제는 그 컵이 내가 시아버지 생일 선물로 드린 컵이었다는 거다. 그날 저녁 남편에게 조심스레 물어봤다. 아버님, 요즘 혹시 여자분 만나시는 거 아니야? 남편은 대수롭지 않게 웃더라. 뭐 친구는 좀 있는 것 같아. 요즘 인기 많으시더라고. 인기. 시아버지가 무슨 아이돌인가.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그냥 웃고 넘겼다. 하지만 그건 1번 여자의 시작에 불과했다. 그녀는 댄스 동호회에서 만난 50대 중반의 미용실 원장이었다. 얼굴에 진하게 화장한 사진을 시아버지가 자랑스럽게 보여주시며 이 친구랑 라틴 댄스도 추고 룸바도 추고 에헤이 멋지지 않냐? 그때 나는 밥을 먹다가 밥알이 코로 들어갈 뻔했다. 그렇게 시작된 시아버지의 유흥 라이프. 하루가 멀다 하고 노래방, 댄스홀, 와인바, 심지어는 단체 여행까지. 문제는 그 50대 여자분이 지나가고 나면 또 다른 분이 나타난다는 거다. 이번 여자는 부동산 중개인, 시아버지보다 13살 어렸고 시아버지 말로는 이 사람은 인생 상담까지 해준다며 매일같이 함께 카페에 앉아 인생을 논하셨다. 며느리인 내가 보기엔 그저 시아버지 카드 긁고 계셨다. 그 무렵부터 슬슬 집안이 들썩이기 시작했다. 시아버지의 카드값이 매달 200만 원이 넘고 전화기에는 여보, 내 사랑, 요정님 같은 저장명이 줄줄이 등장했다. 아들은 화가 나기 시작했고 딸은 그냥 포기했다.
나는 그저 시아버지의 막장 라이프를 매주 업데이트 받는 며느리 1호였다. 가장 황당했던 건 3번 여자 사건이다. 이분은 노래교실 강사였는데 시아버지가 이분을 위해 보청기를 새로 맞춰주셨다. 이유는 간단했다. 노래를 더 잘 들으라고. 보청기 가격 180만 원. 카드 결제 문자 보고 나도 같이 귀가 멍해졌다. 이쯤 되니 우리 부부 싸움도 늘었다. 나는 매주 터지는 시아버지의 연애 에피소드에 치이고 남편은 그냥 놔두자 인생 즐기시게라며 태연하게 굴었다. 태연. 나는 지금 시아버지 때문에 기저귀 갈며 육아하는 중인데 시아버지는 댄스홀에서 쩍벌춤을 추고 있다고. 가장 결정적인 사건은 4번 여자와 제주도 여행을 다녀오신 후였다. 그 여자분이 시아버지 집에 캐리어를 들고 등장했다. 무려 이틀 동안 머물렀다. 시아버지는 잠깐 쉬고 간다며 멀쩡하게 거실을 내주셨고 나는 조카를 데리고 거기 들렀다가 그 장면을 보고 말았다. 50대 여자가 파자마 입고 거실에서 수박을 먹고 있었다. 시아버지는 그 옆에서 노래를 불렀다. 정확히 말하자면 사랑의 트위스트를 라이브로 열창했다. 그날 나는 울 뻔했다. 그런데 이상하게 웃겼다. 이게 뭐야 도대체. 우리 인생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그 후 시댁 식구들끼리 회의를 열었다. 딸은 울었고 아들은 소리쳤고 나는 말렸다. 시아버지는 단 한마디 하셨다. 왜 내가 뭐 잘못했냐? 나 혼자 살잖아. 내 돈 쓰고 내 인생 즐기는데 왜 난리야? 그 말에 아무도 대답하지 못했다. 왜냐하면 사실 틀린 말은 아니니까. 하지만 그 다음 주 시아버지 댁에 다섯 번째 여자가 등장했다. 이번엔 노래방 사장님. 시아버지보다 17살 어리다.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은 커플 사진으로 바뀌었고 문자엔 오빠 사랑해요가 찍혀 있었다. 이쯤 되면 시아버지 한 분이 드라마 16부작을 찍고 계신 거다. 그렇게 시작된 시아버지 유흥 인생. 나는 그 속에서 점점 미쳐가고 있었다. 한때는 시어머니 대신 잘해드리겠다고 다짐했지만 이젠 클럽 조명 아래서 반짝이는 시아버지를 볼 때마다 정신이 아득해진다. 하지만 아직 진짜 큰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그날 아침 나는 김치 3통과 제육볶음, 장조림, 깨신무침까지 바리바리 싸들고 시아버지 댁으로 향했다. 사실 요즘 들어 시아버지 집에 가는 게 점점 부담스러워지고 있었지만 며느리로서 해야 할 도리는 지키고 싶었다. 그래도 당신을 엄마처럼 생각했다며 눈물 흘리던 그 시아버지의 얼굴이 내 마음 한켠에 늘 남아 있었으니까. 현관문을 여는 순간 익숙한 방향제 냄새 대신 진한 향수 냄새가 풍겼다. 처음 맡는 향이었다. 거실은 깨끗했다. 컵 두 개에 다 마신 와인병, 그리고 테이블 위에 놓인 머리끈 하나. 왠지 느낌이 이상했다. 나는 조심스레 반찬통을 부엌에 옮기고 김치는 냉장고에 넣고 마지막으로 제육볶음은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놓고 있었다. 그때였다. 작은 신음 소리 같은 게 들려왔다. 처음엔 잘못 들은 줄 알았다. 그런데 그 소리는 분명히 시아버지 침실 쪽에서 들려왔다. 나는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다. 혹시 아프신 건가, 쓰러지신 건가 싶었어. 조심스레 문 쪽으로 다가갔다. 그리고 나는 평생 잊지 못할 장면을 보게 됐다. 문이 완전히 닫히지 않고 살짝 열려 있었고 그 사이로 보인 건 시장에서나 볼 법한 화려한 무늬의 원피스를 입은 여성과 시아버지의 엉켜있는 실루엣. 둘은 소파 침대에 나란히 앉아 있었고 여성은 시아버지의 얼굴에 무언가를 바르고 있었다. 젤 같기도 하고 아니, 그건 아마도 마사지 오일이었다. 여성의 목소리가 들렸다. 오빠, 이거 바르면 피부 진짜 좋아져요. 다음엔 내가 등도 밀어줄게. 시아버지는 낄낄 웃으며 말했다. 에헤이, 이 나이에 이런 호사를 다 누리네. 나 젊어지겠는걸. 나는 그 장면을 딱 5초간 목격했고 그 5초가 내 인생에서 가장 길었다. 숨을 참은 채 나는 부엌으로 되돌아갔고 반찬통을 챙기지도 못한 채 현관문을 열고 뛰쳐나왔다. 그 순간 발이 떨리고 손이 얼었다. 다리에 힘이 풀려 엘리베이터 안에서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다. 집에 돌아와도 정신이 없었다. 남편은 회사에서 막 퇴근한 얼굴로 아무것도 모른 채 아버지 집 갔다 왔어. 뭐래, 반찬 좋아하셔 라며 물었다. 나는 대답을 못했다. 그저 고개만 끄덕였다. 숨기고 싶은 마음보다 뭐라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는 감정이 더 컸다. 하지만 결국 그날 밤 나는 터지고 말았다. 샤워하고 나오던 남편에게 말했다. 나 이제 아버지 집 못 가겠어. 남편은 놀랐다. 왜? 무슨 일 있었어? 그냥 힘들어.
너무 불편하고 이상해. 그 집 냄새도 다르고 사람이 계속 바뀌어. 그제야 남편도 눈치를 챈 듯 고개를 떨궜다. 나는 다시 말했다. 오늘 침실 문 열려 있었어. 아버지 방에서 어떤 여자가 있었어. 오일 바르고 있었어. 손목에 금팔찌 차고 발엔 큐빅 박힌 슬리퍼 신은 여자. 낯선 향수 냄새에 와인 마신 흔적에, 그리고 말을 잇지 못했다. 눈물이 날 것 같았다. 분노보단 부끄러움과 당혹감. 어떤 감정인지도 잘 모르겠는데 그냥 너무 불쾌하고 창피했다. 남편은 깊은 숨을 내쉬며 말했다. 미안해. 나도 요즘 솔직히 아버지랑 거리 두고 싶어. 근데 가족이니까 그래도 챙겨야 한다고 생각했어. 나는 조용히 말했다. 그건 내가 해. 나는 못하겠어. 그 말이 내겐 선언처럼 느껴졌다. 며느리로서, 아내로서 내가 해야 할 도리를 처음으로 거부한 날이었다. 그날 이후로 나는 시아버지 집에 가지 않았다. 김치도 반찬도 남편이 들고 갔다. 하지만 이상하게 남편도 점점 빈도수를 줄였다. 그리고 그 해 겨울, 시아버지는 또 다른 여성과 함께 제주도 사진을 SNS에 올리셨다. 여섯 번째 여자. 이번엔 리조트 직원 출신의 싱글 여성이라고 했다. 시아버지 말로는 정말 마음이 통하는 사람이라고 했다. 나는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았다. 그 사람과 마음이 통하든 심장이 통하든 이제 내겐 아무 상관없는 이야기였다. 그날 이후 시아버지의 유흥 인생은 여전히 진행 중이었다. 그 속에서 우리 가족은 점점 지쳐갔다. 어쩌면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은 건지도 모른다. 나는 솔직히 시아버지가 수입차를 뽑았다는 소식을 듣고 한참을 멍했다. 평생 자식들 뒤치다꺼리만 하고 살던 분이 갑자기 그런 차를 산다는 게 믿기지 않았다. 수입차를 뽑으셨다니 대체 왜요? 남편에게 물었지만 남편도 아버지 마음대로신 거니까라는 말만 되풀이했다. 그날 우리 집 앞에 그 붉은 스포츠카가 나타났다. 시끄러운 엔진 소리와 함께 도로를 달리는 차가 바로 시아버지 차였다. 차 문을 쾅 닫으며 내리신 시아버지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그 전에는 조용하던 분이 갑자기 젊은 시절을 다시 산다는 듯 인생 뭐 있냐, 죽을 때까지 놀아야지 하며 으스댔다. 처음엔 그냥 웃어 넘겼다. 아버지가 조금 들떴나 보다 싶었다. 하지만 그 조금이 시간이 지날수록 지속적인 집착이 되었다. 며칠 후 SNS를 보니 시아버지 사진이 줄줄이 올라왔다. 레이싱복을 입고 트랙에서 찍은 사진.
여러 여성과 찍은 다정한 사진들, 그리고 와인 잔을 든 모습까지. 거기에 붙은 해시태그들은 정말 청춘 만끽, 죽기 전에 놀자 같은 것들 뿐이었다. 그 여성들은 매번 달랐다. 며느리인 나로서는 마음이 편할 리가 없었다. 지난달엔 단발머리 안경 낀 50대 초반 여성, 이번 달엔 금발로 염색한 또 다른 50대 여성, 그리고 며칠 전에는 젊은 여자까지 나타났다. 나는 남편과 매번 이 문제로 싸웠다. 아버지, 제발 조심 좀 하세요. 여자 문제 좀 그만 좀 하시고 가족 얼굴에 먹칠하지 마세요. 하지만 시아버지는 전혀 들은 척도 안 했다. 내 인생 내 맘대로 산다. 그 말만 반복할 뿐이었다. 그중 가장 충격적인 순간은 시아버지가 우리에게 정력 보약을 부탁했을 때였다. 아들, 너 요즘 좋은 보약 아니야? 정력에 좋은 거. 내가 좀 힘이 딸려서 말이지. 그 얘기를 듣는 순간 나는 기가 막혀서 말문이 막혔다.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하지? 이 보약 구해다 드려야 하나? 그 생각만으로 머리가 복잡해졌다. 나는 남편과 함께 점점 지쳐갔다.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시아버지의 이런 행동들이 점점 우리를 분열시키는 것 같았다. 며느리로서 내가 참아야 할 일인가? 아들은 아버지를 말려야 하는데 왜 그러지 않는 걸까? 매일 밤 나는 이런 질문들에 시달렸다. 그런데 시아버지는 수입차를 뽑은 뒤부터 더욱 과감해졌다. 레이싱 연습을 한다며 트랙에 가고 거기서 만난 여성들과 새벽까지 시간을 보내기도 했다. 우리는 점점 가족 모임도 피하게 되었다. 시아버지의 여성 문제가 더 이상 웃어 넘길 수 없는 단계였기 때문이다. 이번 주말에 아버지 집에 가기 싫다. 남편이 내게 그렇게 말했다. 나도 가기 싫어. 나는 조용히 대답했다. 며느리로서, 아내로서, 가족으로서 느끼는 감정들은 복잡했다. 한편으로는 시아버지가 즐거우시길 바랐고, 다른 한편으론 이 모든 게 우리 가족을 무너뜨릴까 봐 두려웠다. 어느 날 아들이 시아버지에게 직접 말했다. 아버지, 이제 좀 자제해 주세요. 가족들이 너무 힘들어요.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똑같았다. 내 인생 내 맘대로 산다. 나는 그 말을 듣고 속으로 울었다. 이러다 정말 가족 다 무너지는 거 아니야? 불안감과 분노, 슬픔이 뒤섞였다. 그렇게 시아버지의 유흥은 멈추지 않았고 수입차와 보약, 그리고 끊임없는 여자 교체는 우리 가족을 점점 더 아프게 만들었다. 며칠 전 우리 집은 또 한 번 충격에 휩싸였다. 시아버지가 자식들에게 한마디도 없이 제주도에 세컨하우스를 샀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다. 세컨하우스.
남편과 나는 그 말을 듣고 서로 얼굴을 마주 보았다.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았다. 시아버지가 그런 큰 돈을 들여 멀리 떨어진 곳에 집을 산다니. 처음엔 뭔가 오해가 있겠지라는 생각도 했다. 하지만 사실이었다. 시아버지는 이미 그 집에서 이번에는 제주도 여자친구와 함께 살고 있었다. 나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에 전기가 흐르는 듯했다. 어떻게 우리 몰래 그런 큰 결정을 할 수가 있지. 가슴이 답답해지고 숨이 막혔다. 남편도 충격을 감추지 못했다. 아버지가 이제 가족을 완전히 멀리한 것 같아. 그 한마디가 우리 모두의 마음을 대변했다. 시아버지는 언제부터 그렇게 변했을까? 나와 남편은 지난 몇 달 동안 겪었던 일들이 머릿속을 스쳤다. 수입차, 끊임없이 바뀌는 여자들, 그리고 이번엔 제주도 세컨하우스. 왜 하필 제주도야? 나는 남편에게 물었다. 외롭기도 하시고 조용한 곳에서 마음 편히 살고 싶으신 거 아닐까? 남편이 대답했지만 나는 그 말이 도무지 위로가 되지 않았다. 시아버지는 전화를 받지도 않았다. 간혹 연락이 와도 내 인생, 내가 사는 대로 살 거다. 그 말만 반복했다. 나는 매일 밤 그 생각에 잠 못 이루었다. 가족보다 저 여자친구가 더 중요하구나. 아들이자 며느리인 우리 말은 귀담아 듣지도 않는구나. 남편과 나는 그 문제로 자주 싸웠다. 이젠 정말 끝인가 봐. 우리가 더 이상 시아버지를 붙잡을 수 없나 봐. 그런 말들이 오가고 마음은 점점 멀어져 갔다. 나는 시아버지의 제주도 세컨하우스가 단순한 새로운 시작이 아니라 우리 가족을 완전히 갈라놓는 신호탄이라고 느꼈다. 이제 우리 가족은 끝났구나. 가슴 한켠에 자리 잡은 그 생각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그래도 나는 마음속으로 시아버지를 이해하려 했다. 외롭고 연세가 있으셔서 누군가 곁에 필요할 수도 있지. 하지만 그 이해가 오히려 나를 더 아프게 만들었다. 그 여자친구가 누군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우리는 가족이잖아. 그런 생각에 눈물이 흘렀다. 시아버지는 이미 우리와는 다른 세상에 살고 있었다. 우리 가족은 이제 그 세상과 점점 멀어져만 갔다. 1년 중 내가 가장 마음을 다잡는 날이 있다. 바로 시어머니 제사다. 늘 바르게 살던 분, 음식 하나에도 깔끔하고 정갈하던 그분. 그분 제사날만큼은 온 가족이 모여 조용히 경건하게 보내는 게 당연했다. 나는 며칠 전부터 제사 음식을 하나하나 준비했다. 도마에 칼질을 할 때마다 시어머니의 얼굴이 떠올랐다. 어머님이 계셨다면 시아버지도 이렇게까지는 안 변하셨을 텐데. 그날 남편과 나는 아침 일찍 시아버지 댁으로 향했다.
음식도 미리 나눠서 가져가고 상차릴 재료도 챙겨두었다. 경건한 마음으로 문을 열었을 때 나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거실 한복판에 보라색 치마를 짧게 입고 화장 진하게 하고 귓가엔 반짝이는 커다란 귀걸이를 단 낯선 여자가 앉아 있었다. 그리고 그 옆에서 팔짱을 낀 시아버지. 인사들 해라. 제주도에서 참 좋은 사람이다. 같이 왔어. 그 순간 숨이 턱 막혔다. 지금 제사날에 그 여자친구를 데려온 거야? 남편도 말이 안 나오는 듯했다. 입술을 꾹 다물고 표정이 굳어졌다. 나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려다 포기했다. 눈길을 돌릴 수가 없었다. 그 여자는 제사상이 차려지는 동안 소파에 비스듬히 누워 핸드폰만 보고 있었다. 언니, 이거 제사 음식이에요. 진짜 다 직접 하신 거예요. 와, 요즘에도 이런 거 하는구나. 그녀는 웃으며 말을 던졌지만 눈에 존중이란 건 일도 없었다. 그 말투, 그 눈빛. 나는 순간 손에 들고 있던 숟가락을 내려놓았다. 잠시 후 남편이 조용히 시아버지를 데리고 옆방으로 들어갔다. 문은 살짝 열려 있었고 두 사람의 말다툼이 들려왔다. 아버지, 오늘은 어머니 제사입니다. 그 여자분까지 데려오는 건 좀 아닌 거 아니에요. 뭐가 어때서 사람 초대하는데 이유가 있어야 하나? 그냥 같이 온 거다. 그런 걸로 화내냐? 어머니 돌아가신 날에 그런 분을 데려오시면 어머니가 좋아하시겠어요? 내 어머니 돌아가신 지가 언젠데 아직도 그걸 가지고 뭐라 하냐? 난 내 인생 산다. 너희 눈치 보면서 살 생각 없다. 그 말에 남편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건 인생이 아니라 아버지 혼자만의 욕심이에요. 가족을 생각한다면 최소한 이런 날만큼은. 됐어. 넌 그냥 너나 잘해. 그 순간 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속이 터질 것 같았다. 한쪽에선 제사상을 차리느라 고생하고 한쪽에선 멀쩡한 가족 사이에 폭탄 같은 사람이 끼어들고 그걸 두둔하는 시아버지까지. 제사상이 앞에 있지만 우리 가족의 자리는 이미 조용하지 않았다. 그 낯선 여자의 향수 냄새, 시어머니가 평생 싫어했던 유흥 냄새 같았다. 나는 시어머니의 사진을 바라봤다. 액자 속 시어머니는 여전히 온화한 미소를 짓고 계셨지만 그 앞에 앉아있는 가족은 더 이상 하나가 아니었다. 솔직히 이제는 포기했다. 남편도 나도 몇 번을 말리고 타이르고 호소해봤지만 시아버지의 삶은 바뀌지 않았다. 바람처럼 나타났다 사라지는 여자들. 춤과 노래, 술자리를 향한 열정.
그리고 하루가 멀다 하고 바뀌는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 이번엔 누굴까? 남편은 씁쓸한 웃음을 지으며 아버지 프로필 사진을 넘겨보다 말한다. 며칠 전엔 한복 입은 여자였고 그 전엔 골프장에서 찍은 사진. 오늘은 제주도 바닷가에서 손 꼭 잡고 있는 사진. 처음엔 화가 났다. 무책임하고 가볍게만 느껴졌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니 그건 우리가 생각하는 노후와는 전혀 다른 길을 걷고 있는 시아버지의 방식이었다. 어쩌면 아버님 입장에서 남은 인생을 최대한 자기답게 살고 계신 거였다. 누군가는 조용히 손주 돌보며 지내고 누군가는 조용한 동네에서 텃밭 가꾸며 살지만 시아버지는 이성과 유흥, 여행과 소비로 자기만의 방식으로 인생의 마지막 장을 채워가고 있었다. 그동안 시아버지가 모아놓은 재산에 대해 남편도 은근히 걱정했었다. 다 써버리면 어떡하나. 우리에게는 뭐가 남을까? 하지만 이젠 안다. 그것마저도 아버님의 몫이다. 자식된 입장에서 뭐라 할 수 없는 문제라는 걸. 그래서 우린 결심했다. 그냥 아버님이 하고 싶은 대로 두자. 그게 속 편하다. 그게 아버님 인생을 존중하는 길이다. 물론 가끔은 걱정된다. 혹시 어디서 다치시진 않을까? 누군가에게 속아 손해를 보시진 않을까? 너무 무리한 소비는 하시지 않을까? 하지만 그 모든 걸 떠나 아프지 않고 활동적으로 나름의 방식으로 삶을 즐기고 계신 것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한 일이다. 그래, 늦바람이란 게 이렇게 무서운 거구나 싶지만 한편으로 나중에 나도 저렇게 살 수 있을까 하는 이상한 부러움도 생긴다. 오늘도 시아버지의 카카오톡 프사엔 낯선 여자의 얼굴이 웃고 있다. 우린 그걸 보며 말없이 밥을 먹는다. 그리고 생각한다. 그래도 건강하셔서 다행이다. 그래도 웃고 계셔서 다행이다. 우리는 여전히 가족이고 그분은 여전히 우리 아버지시니까. 감사합니다.